안녕하세요, 유튜버 홍모세입니다. 오늘 제가 만나러 갈 친구는 국악을 하는 친구예요. 옛날에 봉산탈춤 전수자이기도 했고, 그리고 퉁소를 굉장히 잘 불어요. 김백광인데 제 친구 이름이. 이 친구 말로는 김백광이 퉁소를 불기 전과 후로 나뉜다, 우리나라의 퉁소의 역사는 뭐 이 정도로 자신 있다고 해요. 요즘도 이 코로나 시기에 좀 공연이 많이 줄어서 힘들긴 하지만 여러 활동들을 계속 하는 친구고요. 저랑 국민학교 때부터 친구다 보니까 초등학교 40년 이상 된 친구죠. 그래서 오늘 만나서 또 힘들었던 거 이런 얘기들 좀 나눠보고, 이 친구한테 제가 좀 궁금했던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런 것들 좀 물어보고 하여튼 그럴 예정입니다. 아, 이 친구 술 되게 센데 걱정입니다. 왜?
뭐 이렇게 쑥스러워?
난 아직도 어색해. 내가 봤잖아, 어색하다고. 물어보자. 솔직히 말해봐, 백광아. 너 어릴 때 진짜 솔직히 말해서 꿈이 뭐였어?
아무 생각 없었어.
어? 꿈은 있어서 나중에 뭐 되고 싶다 이런 거?
그럼
너 뭐 전수자야? 아니 뭐야?
전수 조교님이고.
옛날에 봉산탈춤은 뭐였어?
거기서는 그냥 전수자였지.
전수자. 봉산탈춤은 전수자.
지금 이제 퉁소로 이제 함경북도의 이제 애원성이라고 이제 거기 이제 전수조교지.
이수랑 전수랑 다른 거지?
전수자는 말 그대로 이걸 배우는 학생이야. 전수를 막 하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너 이제 잘 했으니까 졸업해라 그러면서 이수가 되는 거지.
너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런 쪽으로는 내가 모르니까 난 이수는 돈만 내고 받는 건 줄 알았고 전수는 다이렉트로 딱 가르쳐주는 거라는 거야.
이 판에 들어오면 처음에 단계가 이제 전수자고 배우는 학생이고, 전수를 이제 하고 나면은 아 이게 했다고 해서 이수 시험을 봐가지고 이수자가 되는 거고, 이수자들 중에서 이제 조금 고참이고 잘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이 전수조교라는 게 뭐였냐면 이게 인간문화재가 있잖아. 요즘 이제 인간문화재보다 예능 보유자, 무형문화 쪽에는 예능 보유자, 이거 기능 쪽에는 기능 보유자라고 그래. 공식 명칭이야. 인간문화재는 별칭이고. 그러면 이 인간문화재들이 어디 가서 뭐 이렇게 가르치려고 그러면 나이가 많이 들어가 잘 못 가르치니까 인간문화재를 따라다니면서 교육을 보조하라고 그래가지고 전수조교라는 거에 직급이 생긴 거야. 그랬는데 이 전수조교가 되면은 그 사람이 인간문화재를 많이 했어요. 이수자들 중에서 막 이렇게 전수조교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옛날 명칭이 그 전수조교들을 준인간문화재라고 하더라고.
되게 다양한 분야의 그걸 하잖아. 정확하게 네 전공이 뭐야? 실질적으로.
내가 봉산 탈춤이었잖아.
그리고 전수자였고 내가 그때 간다고 네가 인간문화재 된다고 나는.
그 양반 내가 같이 했던 선생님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봉산 탈춤하고 하면서 한국가면극연구회라는 걸 하고 하면서 나이를 먹다 보니까 뭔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탈춤으로는 벌어먹고 살 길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뭘 생각을 했냐면, 아, 그러면 이게 탈춤을 갖고 공연을 좀 만들어 보자. 벌어먹고 살 수 있는 이거 공연을 하나 만들어서 벌어먹고 살자.
어. 너 그래서 네가 뭐 세계 무용제인가 뭐 그런 거 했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까지는 내가 우리나라의 탈춤에 대해서 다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탈춤을 갖고 뭘 작업을 하려고 그랬더니 내가 너무 모르는 거야. 춤이라든지 뭐 음이라든지 작품에다가 녹여내려고 하니까 내가 너무 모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각 탈춤들을 다시 배우기 시작했어.
이거 왜 하게 된 거야 너?
고등학교 때 춤추러 맨날 이렇게 나이트 다니고 그랬었어.
응, 어. 응.
그러니까 87년, 87년, 88년 그때인데 신문을 딱 봤는데 우리 지금 돌아가신 우리 김기수 선생님 87년도에 인간문화재로 지정이 되셨어.
80, 88년. 응. 음.
그러고서 학원을 내시고서는 학원에 이제 모집 광고가 뜬 거지. 근데 수영장 가면서 이제 한겨레 신문을 봤는데 딱 그 광고를 본 거야. 탈춤 강습회 뭐 해가지고 한다고.
어.
그 당시에 강습료가 2만 원이었어요. 그 당시에 2만 원이 고등학생한테 큰 돈이잖아.
아,
근데 갑자기 2만 원이 생겼어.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그 학원 간 거야. 2만 원 주고.
그럼 그 다음 달에는 어떻게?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야.
<laughs>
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학원에서 그 당시엔 내가 이제 막내였고 고등학생이니까.
어.
근데 거기서 1년으로 MT를 갔어요. 거기서 내가 그런 거야. 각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라고 그러는 거야.
어.
선생님한테. 아유, 선생님 저 다음 달부터 못 나와요. 그랬어.
왜? 돈 없어서.
돈 없으면 <laughs> 나 학원비 없다고. 그랬더니 거기서 선생님이 그런 거야. 너 그냥 돈 걱정하지, 학원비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나오라. 거기서 내가 이게 선생님 나 다음 달부터 못 나와요 라는 얘기를 안 하고, 선생님이 또 이렇게 너 돈 안 내도 되니까 너 그냥 나와라고는 얘기를 안 했으면 내가 지금까지 이거 하고 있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또 오죽이나 열심히 했겠어. 그래서 옛날에 이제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애들을 가르친 적이 있거든. 걔네들이 내 얘기를 듣고선 영화로 만들고 싶다고 그랬어.
COF가 뭐야? 정확히. 네가 만든 거지 그거.
아니야.
그러면 원래 있던 거야?
이게 이렇게 CIOFF가 유서가 깊지. CIOFF인데, Foundation International Folklore Festival 뭐 이거의 약자야. 그러니까 그 되게 길어. 유럽에서는 축제를 많이 하잖아. 축제를 막 하다 보니까는 공연단 섭외하려고 그러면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런 조직을 만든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어떻게 보면 품앗이 있잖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축제하는 애들이 그 조직을 한 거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CIOFF고, 유서가 깊다는 게 뭐냐면 다 돌아가셨지만 서울대학교 교수 이두현 박사님이라고 계신데, 우리나라 1960년대 때 문화재 보호법이 생기면서 탈춤이나 이런 것들 문화 무형문화재 지정을 할 때 이 양반이 연구 보고서를 다 작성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서 내가 그 양반을 모시고 다니고 그 양반한테 공부한 게 많아가지고 탈춤계나 이쪽에서 나한테 뭐 이렇게 함부로 못하는 이유가 그런 거고. 국제극예술협회라고 있는데 그 ITI 회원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걸 하시다가 이제 이 CIOFF에 대한 걸 들으신 거야. 이두현 박사님이.
어.
아, 그러면 우리 한국도 이 CIOFF에 가입을 하자. 그래가지고 1979년도에 가입 신청서를 낸 거야. 가입 신청서를 냈다고 바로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런 축제 활동을 해야 되는 거야. 그 당시에 그 양반이 파워가 세가지고 이 봉산탈춤을 갖고서는 유럽을 100일을 공연을 해요. 그 당시에 이제 무슨 그 봉산탈춤 단원으로 있던 사람들이 국립극장 단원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CIOFF에 한국이 가입이 된 거야. CIOFF라는 게 국제교류재단 한국문화예술진흥원 거기에 설치가 돼 있던 거야. 그래서 이 CIOFF가 처음에는 이게 한국 정부에서 갖고 있어요. 이 CIOFF라는 기구를 갖고서 국가의 정부에서 그 당시에 86 아시안게임 유치, 88 올림픽 개최, 이때 그 문화 축제를 이 기구를 통해서 다 한 거야. 그리고서는 90년대 들어가지고 이 공산국가 독립권이 무너졌잖아. 근데 필요가 없는 거야, 정부에서. 정부에서 이 CIOFF라는 기구를 갖고 있으면서 맨 마지막으로 한 행사가 뭐냐면은 93년 대전 엑스포. 나도 그때 이제 공연 가고 했었는데 그때는 CIOFF라는 걸 몰랐지. 95년도에 그 문예진흥원에서 연락이 온 거야. CIOFF 인수해 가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김규 선생님하고 내가 모시고 가가지고 그 문예진흥원에 이제 CIOFF라는 기구를 인수를 하러 갔어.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이제 김규 선생님 이사장 하시고 중간에 이제 고영물하고 프라임건설 그 사장하고 했던 양반이 있어. 그 양반이 이사장하고 그러다가 이제 나한테 넘어온 거지.
얼마 전에 그 얘기 하다가 어떤 애가 그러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돈은 많이 못 벌 수 있는데 행복하고, 자기가 싫어하는 일을 하면 돈은 좀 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애가 있었거든. 근데 너는 지금 이거를 이쪽 길로 온 거에 대해서 후회는 안 해?
아직도 철이 덜 들었지.
즐거웠어?
이제는 그런 게 없어.
초월을 했어.
왜 그러냐?
<clears throat>
옛날에는 내가 이제 모시고 있던 그 김규 선생님하고 일을 하면서 내가 3번을 뛰쳐나왔거든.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직장 생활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사업도 옛날에 훼미리마트 했었잖아.
맞아, 맞아. 편의점 했었지.
그런 것도 하고 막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제 아무 생각이 없어. 아, 이걸 해야 돼. 그냥 이제는
뭐야, 사명감이 생긴 거야, 갑자기?
원래 내 아까 얘기했던 게 이제 탈춤을 하다가 못 먹고 살 것 같아가지고 뭔가 공연을 만들어야 되겠다.
응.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탈춤을 배우러 다녔다고 그랬잖아.
어.
그러다가 국가무형문화재 제15호로 지정되어 있는 북청사자가 있는데, 근데 거기서는 특출난 게 이 퉁소야. 그래가지고 퉁소를 배우고 온 거지.
근데 너 퉁소 되게 잘 불더만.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배운 지 한 3개월 됐는데 갑자기 공연을 하러 가자는 거야. 퉁소를 불면서 공연을 하는데 쪽팔리고 싫잖아. 그래 겁나 연습을 했지.
지금 퉁소로 너 나오던데? 퉁소 너 유명하게?
그 당시에 이 퉁소판에 들어오면서도 내가 그랬어. 나는 내가 퉁소판에 있을 사람 아니고 딴 거 하러 갈 사람이라고 계속 얘기했거든. 근데 어느 순간 이게 이렇게 돼버렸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애들 중에서 이거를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뭔가 사명감을 갖고 하려는 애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좀 암울할 수도 있잖아 이거. 근데 비전을 줄 수도 있어야지.
그러니까는 일단은 이런 것들을 해서 뭔가를 벌어먹을 수 있게끔 던져줄 수 있는 거지.
그걸 네가 만드는 거지 지금. 대우 받으면서 나라에서 이렇게 좀 지원 좀 해주고 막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런 생각으로 갖고서는 작품을 못 만들지. 이거는 경쟁이야. 예술도 경쟁이란 말이야. 내가 잘하고 내가 재밌는 걸 만들어야 사람들이 돈 주고 보러 오고 돈 주고 쓰려고 하는 거지. 정부 지원금 받아가지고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도 어떻게 보면 상품을 팔아야 되는 거잖아.
멋있는 말이다. 예술도 상품이지.
그게 프로페셔널이고.
네가 지금 하는 거를 어떤 전공들이야?
전공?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나처럼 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야.
<laughs> 악기도 하면서
악기도 하지, 춤도 추지, 뭐 이렇게 이런 거 하면서 기획도 하지, 뭐 이런 사람이 거의 없는 거지.
하나만 물어보자 진짜로. 지금 네가 이루고 싶은 게 뭐야? 앞으로.
나는 뭐 이루고 싶은 거가 뭐 그런 것도 없어.
왜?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많은 애들이 사실은 어쩌면 이 과정을 올 수도 있어.
일단 그러니까는 이제 일단은 이제 내가 이제 나이가
나이 없어 우리 나이.
아니 일단 나이 먹었어. 아니, 그건 인정을 해야 돼.
<laughs> 나 싫어.
나만이 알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이게 너도 얘기하지만 나보고 유튜브를 자꾸 하라는 거야.
유튜브도 하고 아니면 나라에서 학원을 차려줘야지.
아니 학원이나 이런 건 필요가 없고.
왜?
지금 내가 너도 알지만 나는 자유로운 인간이야. 얽매여 있지 못해.
야, 근데 너 인간문화재 될 수 있냐?
어?
인간문화재. 뭘로? 퉁소야. 나는 그 당시에 밖에 나가 되게 자랑 많이 했다? 너를? 우리나라 봉산탈춤 아냐고. 계승자가 있다 그랬어. 내 친구다.
예, 그때는 그랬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가 그런 그 인간문화재를 모시고 다니면서 그 집에서 먹고 자고 한 마지막 세대야. 나는 요즘 내가 이제 우리 후배들 얘네들 먹고 살 길을 자꾸 마련해 준다고. 나는 내가 못 먹고 살지언정 얘네들이 뭘 할 수 있는지 갖고서 얘네들이 아, 너 이거 하면 너 먹고 살 수 있어 하고서 이걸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준다. 예술가의 정신은 예술하고 있으면 지들이 알아서 해야 돼. 근데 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은 선생님이 해줘야 돼. 배우는 학생이 스스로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제 모시고 계속 활동했던 선생님들이 다 훌륭한 선생님들인데 그분들이 유일하게 못해준 게 그거야. 나한테 먹고 살 길을 나한테 안 해준 거야.
<laughs> 근데 너 먹고 살았잖아.
그 다 내 스스로 그냥 한 거야. 그게 너무 힘든 걸 알기 때문에 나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일단은 네가 먹고 사는 길이 있으니까는 이런, 너가 이거 하고 있으면, 아, 너 이러이러한 길이 있어. 너 이거 해봐. 그리고 그걸 제시해 주는 거지.
나 하나 물어보자. 만약에 시간 돌릴 수 있다면 언제쯤으로 가고 싶냐?
한다면 이제 국민학교 때로 가야지.
왜? 다 바꾸고 싶어 그냥?
아니, 이게 최초니까. 그때로 갔으면 내가 이제 태권도 관장을 하고 있겠지.
그러면 일 안 했을 거야 그때로 갔으면?
그건 모르지, 그거는.
너 만약에 41살 때 10년 전으로 돌아가면 걔한테 해줄 말 있냐?
없어?
왜?
그때는 지금 똑같아.
2001년에 너한테로 갔어.
<laughs> 똑같아.
<laughs> 꺾자 30년 이제 우리 91년도에 너한테 갔어.
아, 그러면 해줄 말이 있어.
뭐?
그때 그 요리도 막 하고 해가지고 학교에서 장학금도 받고 호텔에 취직이 됐어. 내가 취직을 안 해버렸어. 이게 춤추러.
뭐야?
<laughs>
그때 너한테 가면 뭐라고 얘기할 거야?
춤을 하라? 그치. <laughs> 그 당시 이제 그 5개년 계획이 있었어. 어차피 그때도 벌써 탈춤은 하고 있었대요. 교대에 그 탈춤반을 이제 가르치러 다녔거든. 그 이제 그 여자애가 있었어.
안녕하세요.
탈춤을 출 게 아니라 호텔에 들어가서 이게 월급을 해가지고 걔하고 이제 결혼하려고 그랬어.
근데 못했잖아. 결혼 안 할 거냐?
나는 항상 생각이 있어.
어?
대학원 얘기하면 또 이게 또 마음이 아파요.
<laughs>
이게 스토리가 많다니까. 2000년 초에 안양에 있는 성결대학교에 편입을 했어요. 국어국문학과를 다녔지. 처음에도 국문과 갈라다가 그 경희대학교 그 호텔을 간 이유도 탈춤을 하다 보니까 이 국문과를 가고 싶은 거야. 이게 그 당시에 그 경희 호텔 엄청 세잖아. 그래가지고 나 거기 시험 봐가지고 떨어지려고 시험 봤는데 덜컥 붙어버렸네. 근데 야, 내가 이거 공연하러 다니지 뭐 하는데 그 학교를 제대로 다녔겠어. 수업 최선은 다하지만 특히나 4학년 마지막 때 학교를 거의 못 갔어요. 일하느라고. 교수들 쫓아다니면서 졸업시켜달라고 이제 학점 달라고. 그러면 이제 학점 줄 테니까는 나보고 이제 대신 강의 1시간 애들한테 탈춤이나 이런 거 생각하고 강의 1시간 하라. 그래가지고 딱 했는데 이제 전공 교수가 있잖아. 전공 교수가 이제 나한테 딜을 한 거야. 너 내가 졸업시켜줄 테니까 대학원 들어오라고. 성결대학교 대학원을 갔어요. 입학금도 면제하고 등록금은 한 학기만 딱 내고 교수가 그 장학재단에 대학교에서 한 명 추천하는 그 있단 말이야. 그거 나 해줘가지고 또 장학금 받고 다녔어요. 근데 거기서 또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이상한 교수인 게 분명히 내가 얘기했거든. 나 바쁘니까 1대1 수업 아니야, 교수하고 나하고. 내가 수업에 못 나면 그때 교과 해가지고 리포트 제출하기로 했거든. 근데 이 교수가 나를 F를 줘놓고 지 휴학년제 해가지고 미국으로 떴어요.
런.
그러니까 장학금 끊겼지.
지금 너랑 비슷한 걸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딱 이거야. 네가 하는 분야에 있어서 프로페셔널이 되라. 어떤 일을 하든 자기가 뭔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춤을 추건 연주를 하건 뭐 이론을 하건 뭐 하건 그건 나는 내가 항상 떳떳한 거야.
자부심도 있어? 너는 정말 떳떳하게 했어? 야,
나는 내가 그만큼 공부 많이 하고 내 스스로 노력 많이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금 뭐 해도 요만큼 살아남아 있고 어디 가도 이제 나한테 함부로 못하고 인정받고 사는 거지.
성공했다고 생각해? Nope. 왜?
아니 뭔가 이게 성공하자고 뭘 해본 게 없거든.
성공이라는 게 아니라 네가 만족하냐는 얘기야. 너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내가 살아온 삶은 항상 만족해. 예, 나는 그냥 이거 하면서 계속 맨날 행복하니까. 하지만 항상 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잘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계속 이게 어떻게 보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노력하는 거야.
너한테 네 묘비명을 쓰라 그러면 뭐라고 쓰고 싶냐?
잘 놀다 갔다. 항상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 멋있다. 아, 이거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얘기들이 몇 개가 있는데, 후회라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야. 후회라는 의미는 있지만 후회를 하지 말라는 거야. 반성을 하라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후회는 자꾸 내가 아씨 그러고 앞을 안 보고 뒤를 자꾸 보는 거야. 반성은 달라. 반성은 뒤를 보고 앞을 보는 거지. 나이가 든 사람은 꼰대가 될 수밖에 없고 뭔가 자기가 경험한 게 있으니까 얘기해주고 싶은 거란 말이야. 그거에 괴리감이 생기는 거야.
자, 여기서 한마디만 해, 그냥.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뭐.
아, 웃기지 마. 아, 모세. 사랑해. 구독은 사랑이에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에요.
아, 그런 거 해줘야 돼.